Hello, kuya.
Fifty.
one fifty?
Oh, three part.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Hmm.
Salamat.
Yeah.
Good morning. Good morning.
기.
세이님 뭐 하세요?
안 해? 아, 이거 오늘 마무리 짓고, 그리고 이제 빨리 씻은 것들 빨리 해야지. 핫페퍼 이거. 응. 고추랑.
문 안 열리는 거 싫어요?
응. 안녕. 어, 안녕, 순돌. 안녕. 어, 안녕. 돌들을 밑에다 깔고.
뭉쳐놓지 말고 바깥쪽도. 응. 더 안 심고?
얘는 확확 자를 것 같은데?
확 자르면 바로, 자라면 바로 옮겨 심으면 돼요, 여보. 고추도 물 줬어요, 방금? 아, 토마토는 진짜 기분 좋게 잘 자라네.
응.
Oh, puso-puso na.
아, 닭살로 싸서 죽였다.
이거?
No. Two.
아들?
Oh. Hangyo lang ng ten pesos.
He said he will give you discount ten pesos, now two forty. <laughs>
<laughs>
Wah, tek tek.
Not eating.
나띵띵. 하나 들어볼래?
아니.
Santander? Bye-bye, Teng.
아, 이거 진짜 날카로워. 오늘은 문어도 있고. 에.
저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희. 아!
예미.
오늘은 뭐 만들어요?
어제 못 만든 선반을 만들려고요. 휘, 휘어서 나갈까?
안 나가.
오!
짱짱해? 어때? 아, 디자이너님 작품 설명 좀 해주시죠.
기름 욕실에 수납장이 얼마 없어서 지금 아떼들이 바닥에도 내려놓고 하고 있는 모습이 조금 안타까워서 하나 만들어봤습니다.
항공샷 찍어야지.
아, 오빠 저 위에 올라가는 테이블 하나 만들어도 되겠는데? 트리하우스에 있는 거?
<laughs> 어.
혼자 드러내?
두 번째 것도 바로 하게?
응. 됐어.
뭘 괜찮은데?
끝났다 이제. 바니쉬 사와야지.
아침도 안 주고.
밥을 먼저 먹고. 지금 몇 시예요?
열 시. 헐?
왜요?
이미 생선 들어가 있어요?
네네. 조림이니까.
음. 이렇게 하면 물은 이거 생선이 조금 싱거워서 조금 짧게 해도 될 거예요.
응. 물 넣어야죠 이제. 응. 아, 그래요?
동갈치로 생선 조림이라니 생각도 못했네.
응. 응.
오늘 바다 꼭 가야 되는 날이야. 여보, 요즘에 물도 많이 빠져가지고 깊지도 않더라고.
응. 음. 가자. 먹자 먹자.
시골의 밥상. 오늘은 진짜 한국식 시골의 밥상이야, 여보.
네네.
아, 크긴 크다.
응. 음.
장가시 조심해요, 근데.
네. 국물이
국물이.
끝내줘요.
음!
왜?
맛있어. 여기 봐볼래요? 이렇게 아직 하얀 속살이어가지고 음, 완전하게, 완전하게 간은 안 배는데 뿌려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 간은 안 뱄어?
국물을 뿌려서 먹으면.
그럼 나도 먹어볼게. 일단 맛보고. 어, 아, 요리 잘한다.
<laughs>
어? 진짜로.
Sing or cry, Jango, just if we are in outside, okay? You you bring this and then call Ate Joanne. I wake up already.
어?
뭔데 저게?
저 뭔, 아때? Sing 해줘, sing.
장, 장우한테 해봐.
장호야? 아빠.
마마.
Mama. 아빠.
너.
Ah, very nice.
아, 근데 우리 집에 이제 노래방 기계가 들어왔네?
이거 singing?
Yes, sir.
섰어.
아, 좋네. 근데 이거 어때?
Yeah.
그 just, 어, just 발리?
장우 섰어.
Not, 어,
Order, ma'am, order. Ah, Christmas present, ma'am?
어,
No. This is for, yeah.
you.
저거 시골의 밥상 저걸로 하면 되겠네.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시골의 밥상.
시골의 밥상.
누구?
아메.
어, 비 맞아.
오.
비 맞아, 자기야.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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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맑은 날 비 오네.
어?
<laughs>
노래 끊겼어. 노래 안 나온대. 아.
Hello.
카카, 오늘 물 되게 맑다. 카카야. 야, 저 끝엔 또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이 노을 보는 맛이 있어요. 카카, 카카.
이렇게 또 점심 저녁을 먹네요.
고생했어. 오늘 저녁은 진짜로 시골의 밥상.
어떻게 맨날 그렇게 진짜로 진짜로를 붙여요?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오늘은 진짜 시골 밥상이잖아.
아니, 아직 소고기 뭇국밖에 더 안 했어. 이건 멸치야. 멸치 한번 먹어봐. 아니, 그나저나 닭 이름 이제 정해야죠.
응. 그쵸.
음, 몇 개 뭐 본 거 있어요? 선택해놓은 거 있어?
캡처해놨어요.
아, 진짜 많은 구독자분들이 댓글 엄청 달아주셨더라고요. <laughs> 너무 많아서 그중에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
이 댓글 읽을 때, 아, 이런 거는 솔직히 너무 감사해서 읽어드리고 싶은데 못 읽어드리는 게 되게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내가 이렇게 하잖아.
음.
어, 묵국 맛있네?
음.
무? 근데 이렇게 한번 하잖아?
음.
그럼 댓글에 이, 이행시나 삼행시를 연달아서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셔.
음. 음.
아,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재밌는데, 재밌고 막 이런 거를 표현을 못 하는 거야.
음.
너무 감사히 보고 있어요. 이행시, 삼행시.
음.
저희가 다 댓글은 언제나 늘 다 읽어보고 있으니까
음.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가 댓글 보면서 낄낄거릴 때 엄청 많잖아요. 신기해. 오빠는
음.
오빠 찍은 세부부 영상 재밌어?
음. 내가 재미없으면 어떻게 해요?
응.
근데 나는 사실 아쉬운 건 있죠.
응. 뭐야?
컷을 좀 덜 하고 조금 더 내, 그냥 조금 더 자연스럽게 영상을 올리고 싶을 때도 있어.
응. 음. 우리 쌈딱의 이름. 내가 그러면 보기를 줄게요.
네.
일 번 세봉이,
세봉?
어. 이 번 보기와 보기.
보기.
그 다음에 복돌이.
복돌이.
음, 그 다음에 선빵.
선빵!
아, 깜짝아. 완빵.
완빵. 세봉 아니면 선빵인데?
그 다음에 행봉이, 행봉.
행복한 싸봉?
아니, 행복했, 행복. 그동안 많이 싸웠으니까 저 닭이 행봉으로 하면 어떠냐고.
아,
행봉. 그 다음에
싸웠을까? 그거 팔 개월밖에 안 된대.
세로봉.
세로봉?
음. 세이 루카스의 싸봉, 세로봉. 꼬돌이. 꼬돌이는 조금, 음.
꼬돌이 귀엽네. 꼬돌이는 왜 꼬돌이에요?
꽃기호 하는 그 꽃기호의 꼬돌이.
아, 거기다 순돌이 돌자 돌림?
음. 그럼 그 중에서 고르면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그러면 마음속에 하나를 정하고 동시에 외치자.
음. 음.
난 정했어요.
그래? 그러면.
그럼 여보 더듬지 말고 바로 얘기해. 하나, 둘, 자, 봐봐.
응.
하나, 둘, 셋 하면 바로 셋 하고 바로 따다당 외쳐야 돼, 여보. 알았죠? 뭐 한 박자 쉬고 뭐 이러지 말고. 야, 이거 리얼이야.
알았어.
어, 생각했어. 하나, 둘, 셋, 꼬돌이.
꼬돌이. <laughs> 아, 꼬돌이가 됐네.
그러면 꼬돌이로 하자. 꼬돌이 해주신 분 댓글 읽어드려요.
아, 진짜 너무 많아서 그중에 고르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메이 릴리제이님께서 좋아한 마음이 너무 예뻐.
음,
세봉 아저씨 위에 마음 쓰신 세부 부부도 마음이 너무 이뻐요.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하죠. 순돌이 동생 싸돌이 꼬돌이 뭐 이렇게 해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선물 같은 거를 드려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없네요.
그, 그러니까 그게 아쉽다.
아, 그 아쉽다. 저희 사랑을 드릴게요.
아니, 오늘 재밌는 댓글 하나 있어.
뭔데요?
에이에이님이 어린, 우리보다 어린가 봐.
음. 아, 네네네.
근데 난 요런 댓글 너무 신, 너무 좋아.
음.
형, 누나, 맨 처음에 인트로 세부, 뚜뚜뚜, 뚜두뚜뚜뚜, 세부.
음.
아, 요거 맞춰서 읽은 거야.
어.
어. 이 노래 원래 있는 노래야? 아니면 직접 만든 거야? 입에 너무 착착 감겨서 원래 있는 노래면 제목 알려줘. 형 누나 있는 세부 향해서 큰절할게.
음.
해서 내가 댓글에 달아줬는데 답글이 없어.
어. <laughs> 아, 너무 재밌었어. 이 댓글 보고도 한참 웃었던 것 같아.
음,
소천장님께서 세이님 죄송요. 개에 집중하다 보니 손톱과 손가락까지 봐버렸는데 세이님인 줄 알았다가 보다 보니 루카스님이더라고요. 루카스님 손톱이랑 손라인 진짜 예쁘심. 역신 선남선녀. 이렇게 달아주셨죠. 오빠 이거 보고 한참 봤냐면서 나한테 봤냐? 봤냐? <laughs> 해바라기님께서 세부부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우와 이게 뭐지? 하고서는 근데 되게 이모티콘도 막, 막 넣어주신 거야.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저는 조용히 영상만 보는 구독자였습니다. 세부부부 채널에 처음으로 댓글 달기 시작한 구독자입니다.
그저 보기만 해도 예쁜 부부, 비타민 장우, 루카스님, 세이님, 장우 꼭 닮은 붕어빵 가족. 항상 같은 자리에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라고 달아주셨는데, 어, 어, 왜요?
여기서의 센스가 뭔지 알아요? 세부부부 앞에 문어 이모티콘, 그 뒤에 새우 이모티콘.
어.
<laughs>
거기에 이제 N메일의 행복님께서 댓글 읽기에 뽑히실 듯 이렇게 써주신 거예요.
음.
오늘 정말 댓글들이 요즘에, 요즘에 댓글들이 너무 재밌는 댓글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댓글은 진짜 수시로 계속 확인을 하거든요. 그 잠 자기 전에도 한번 확인하고 일어나서도 확인하고 이제 확인을 하는데 매번 이제 하트만 달아드리고 계속 대댓글 못 써드린 게 좀 너무 아쉽고, 어, 그래도 매번 확인하고 읽고 하니까 너무 서운해 하시지 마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I love Cebu.